중국 시장을 중시하는 상당수 글로벌 기업들은 지역 구분에서 Greater China라는 카테고리를 별도로 사용합니다. 중화권으로 번역하는데 중국 본토, 홍콩, 마카오, 대만을 합친 개념입니다. 가끔 싱가포르를 포함시키기도 하는데 싱가포르 인구의 약 칠십사 퍼센트가 중국계이기 때문입니다. 물론 중국 본토, 대만, 싱가포르 등 국가별 매출 통계는 당연히 있습니다. 지역 구분에서 한국인들에게 다소 낯선 용어로 Western Hemisphere가 있습니다. 제이앤제이, 즉 존슨앤존슨 등 일부 기업이 쓰고 있는데요. Western이 들어있고 직역이 서반구이니 서유럽으로 착각할 수 있겠지만 Western Hemisphere는 사실상 북미 캐나다부터 남아메리카 대륙 끝까지를 가리킵니다. 아메리카의 복수인 Americas와 사실상 같은 개념입니다. 물론 엄격하게 지리학적 기준으로 Western Hemisphere는 그리니치 천문대가 있는 경도 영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 전체입니다. 감사합니다.